안녕하세요. 유쾌한 변화 연구소 대표이자 여러분의 심리 멘토 송은천입니다. 지난 5년간 3만 명 이상의 학생들과 학부모님들을 만나면서 깨달은 것이 있어요. 바로 외로움이 많은 사람들에게 큰 도전이라는 점이죠. 오늘은 외로움을 극복하는 심리학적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오늘의 사연 한번 들어볼까요?
송은천 선생님, 안녕하세요. 고등학교 2학년 딸을 둔 엄마입니다. 요즘 딸아이가 친구들과 잘 어울리지 못하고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졌어요. 외로워 보이는데 어떻게 도와줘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아이가 다시 활기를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정말 많은 부모님들이 공감하실 내용이에요. 외로움을 극복하기 위해 심리학에서 제안하는 몇 가지 방법을 함께 알아볼까요? 1. 외로움이란? 외로움은 사회적 연결이 부족하다고 느끼는 주관적인 경험입니다. 심리학자 존 카치오포는 외로움을 사회적 고립의 지각이라고 설명했어요. 2. 외로움 극복을 위한 심리학적 접근. 1. 사회적 지지망 구축하기. 사회적 지지는 스트레스 완화와 정서적 안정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가족, 친구, 커뮤니티와의 관계를 강화하세요. 2. 자기 연민 키우기. 스스로를 비난하지 않고 이해하며 돌보는 태도입니다. 심리학자 크리스틴 네프는 자기 연민이 정서적 회복력에 기여한다고 했어요. 3. 긍정적 자기 대화 연습하기. 부정적인 자기 대화를 긍정적으로 바꿔보세요. 나는 사랑받을 가치가 있어 같은 문구를 자주 사용해보세요. 4. 활동 참여 늘리기. 새로운 취미나 활동에 참여하여 사회적 연결을 늘려보세요. 동호회나 자원봉사 활동도 좋은 방법입니다. 5. 마음챙김 연습하기. 현재 순간에 집중하며 자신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연습입니다. 명상이나 호흡 운동을 통해 마음챙김을 실천해보세요. 3. 부모님을 위한 코칭 팁. 1. 열린 대화 나누기. 아이의 감정을 판단하지 않고 들어주세요. 요즘 어떤 기분인지 이야기해줄래? 2. 작은 목표 설정하기. 아이가 스스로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작은 목표를 함께 설정하세요. 이번 주말에는 친구와 함께 산책이라도 해볼까? 3. 긍정적인 경험 공유하기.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며 긍정적인 경험을 쌓아보세요. 이번 주말에는 가족 영화 밤을 열어볼까? 4. 가족과 함께하는 외로움 극복 활동. 감사 일기 쓰기. 매일 감사한 일을 적어보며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키워보세요. 가족 산책. 주말마다 가족과 함께 산책하며 자연 속에서 대화 나누기. 취미 공유. 가족 모두가 참여할 수 있는 새로운 취미를 찾아보세요. 기억하세요, 부모님들. 외로움은 누구나 느낄 수 있는 감정이에요. 중요한 건 그 감정을 어떻게 다루느냐죠. 우리 아이들이 건강하게 외로움을 극복하고 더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여러분의 가정에서는 어떤 방법으로 외로움을 극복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여러분만의 특별한 방법을 알려주세요. 다른 부모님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오늘 배운 방법들로 여러분의 가정에 더 많은 연결과 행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또 다른 유익한 주제로 찾아올게요. 그때까지 행복한 자녀 교육 되세요.